안녕하십니까, 냥코대전입니다. 이번 상은 신레전드 이성을 클리어해보겠습니다. 자, 어디 할 거냐면은 비틀어진 시공간, 여기서 데몬 스튜디오를 해보겠습니다. 데몬 스튜디오. 어, 여기가 좀비랑 악마가 나오는데, 아, 그래서 이번에 페이트 스테이 나이트에서 뽑은 캐릭터 얘 한번 갖고 왔어요. 하카 사쿠라 씨씨. 얘가 파동 데미지 무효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여기, 여, 여기서 지금 파동이 나오기 때문에 얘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악마가 나오니까 리닌, 리닌 갖고 왔고, 자, 도령을 끼고, 어, 스나이퍼도 끼고 해보겠습니다. 데몬 스튜디오입니다. 데몬 악마의 스튜디오인가? 그러니까 스튜디오 그러면은 요즘 학생들은 이제 그런 방송실 같은 거를 연상을 많이 하실 텐데, 저는 이제 아무래도 그 이제 음악을 했던 사람이니까 스튜디오 그러면은 연습실이 생각이 나. 연습실, 음악 연습실. 그러니까 이제 밴드 하던 애들이 요즘 후배 가수들, 후배 밴드들 보면은 그 홍대에서 많이 하는데, 옛날에는 홍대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서대문하고, 어, 강남은 잘 모르겠는데 강북 쪽에서는 서대문하고 그리고 저쪽 종로 쪽에 애들이 많이 있었어요. 거기 이제 연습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 연습실이라고 해봤자 뭐 아주 대단한 간판을 걸어놓고 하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건물 지하, 건물 지하 같은 데서 이제 그 방음 시설 해놓고, 어, 거기서 연습도 하고 뭐 그랬습니다. 그럼 이제 가장 좋았던 게, 어, 거기 연습실에서는, 어, 드럼을 빌릴 수 있다는 거. 어, 그게 굉장히 컸어요. 그 드럼이 고가래가지고, 어, 참 빌리는 게 좀 힘들었죠. 사용하는 게. 그래서 이제 그, 그 당시 그 비용을 시간당 냈던 것 같은데, 기억이 좀 가물가물한데 시간당 얼마씩 해가지고 지불했던 것 같아요. 근데 거기서 이제 연습을 하다 보면은, 근데 중요한 게 연습도 중요하지만 정보를 많이 얻을 수 있어요. 거기는 이제 다른 밴드들도 많이 오고, 그러니까 지금처럼 인터넷이 있었던 시절이 아니기 때문에 정보를 이렇게 발로 뛰어다니면서 얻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거기 가가지고 이렇게 있다 보면은, 그런 이제 다른 밴드들은 이제 어떤 노래를 이렇게 이제 연습하는지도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되게 중요한 게 가끔씩 유명 밴드 애들도 와요. 그러니까 와가지고 이렇게 이제 뭐 연습하는 거 이렇게 들어, 들어보면서 그 자기네들 그 오프닝 밴드를 거기서 섭외도 하고 합니다. 그게 크지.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아지트야, 아지트. 그 연습실이, 스튜디오, 스튜디오가. 그래서 실제로 거기서 유명 밴드 그 오프닝, 오프닝으로 이제 그 얘기가 잘 돼가지고 그 콘서트 할 때 오프닝 밴드로 이렇게 그 쓰는 애들도 제가 봤어요. 어, 대단한, 대단한 행운이죠. 뭐 그렇게 뭐 외국의 뭐 스키도로 같은 이제 그런 밴드도 그 본조비 오프닝으로 시작했던 밴드니까 뭐 그렇게, 어, 야, 이거 좋네. 사쿠라. 와. 어, 사쿠라. 아, 사쿠라는 가만히 서 있네.
자, 아무튼 사쿠라 한번 써봤습니다. 아, 진짜 그런 데서, 그러니까 내가 옛날에 그런 꿈을 꿨었는데, 내가 이제 크-, 크게 성공해가지고 옛날에 그 연습했던 그런 연습 이제 스튜디오 찾아가가지고 거기 이제 애들 격려도 좀 하고, 하고 또 이제 괜찮은 애들 있으면 야, 어, 형 이번에 어, 미국 가, 미국 가는데 한번 따라올래? 아, 이런 얘기도 한번 하고. 아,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